트로트 열풍을 이어가고 있는 티비 조선의 대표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 참가자들의 열정과 실력이 매주 더욱 빛을 발하는 가운데 이번 주 역시 예상 밖의 결과가 쏟아지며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펼쳐진 삼십육 주차 MVP 톱7 순위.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한 주간의 치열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칠 위 박지후. 이번 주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발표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결과 중 하나는 박지후의 순위 하락이었습니다. 이전까지 꾸준히 좋은 성적을 유지해온 그가 칠 위로 내려앉으면서 많은 팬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순위 변화와 관계없이 박지후는 이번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드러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후의 가장 큰 강점은 감성적인 창법과 섬세한 표현력입니다. 그는 이번 무대에서도 한층 더 깊어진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불렀으며 마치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주듯 곡을 완벽하게 해석해냈습니다. 특히 절제된 감정 속에서도 점차 고조되는 애절함은 관객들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담아 진정성 있는 무대를 완성한 것이 박지후 무대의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가사의 의미를 섬세하게 전달하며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전해주었죠. 이런 점에서 비록 칠 위라는 결과를 받았지만 그의 무대는 결코 순위로만 평가될 수 없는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지후는 매 무대마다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깊이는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아쉬운 결과를 받았지만 그가 가진 감성과 실력이라면 언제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과연 다음 무대에서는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까요? 그의 음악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육 위 철록담. 이번 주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순위에서 철록담은 육 위를 기록하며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매 무대마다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실하게 각인시키며 존재감을 키워온 그는 이번에도 독보적인 음악적 해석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철록담의 가장 큰 강점은 기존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예상 밖의 편곡과 독창적인 표현법을 통해 곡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덕분에 익숙한 멜로디 속에서도 신선한 감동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철록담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닌 에너지와 감성이 교차하는 드라마 같은 연출이 돋보였습니다.
힘있게 뻗어나가는 고음과 감미로운 저음을 자유자재로 오가며 폭발적인 순간과 절제된 감정을 완벽하게 조율했습니다. 이런 극적인 데뷔 덕분에 무대의 몰입도가 더욱 높아졌고 감정을 따라가는 관객들의 집중력도 극대화되었습니다. 천록담은 매주 새로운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번 주에는 톱 파이브 진입이 아쉽게 불발되었지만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발전 속도를 보면 앞으로 더 높은 순위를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다음 무대에서는 어떤 차별화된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을까요? 그의 성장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 위 남승민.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발표에서 남승민은 오 위를 차지하며 꾸준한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매 무대마다 섬세한 감정 표현과 따뜻한 음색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그는 이번에도 한편의 서정적인 이야기를 노래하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남승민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한편의 시처럼 서정적인 감동을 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절제된 감정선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한음 한음의 깊이를 더하며 곡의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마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그의 노래에는 잔잔한 울림과 따뜻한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특히 돋보였던 것은 한층 더 단단해진 내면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였습니다. 감정을 깊이 담아 노래하면서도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곡을 끝까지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갔습니다. 이러한 내면의 성숙함과 무대에서의 자신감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강화시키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비록 이번 주에는 오 위에 머물렀지만 남승민의 음악은 단순한 순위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마음속 깊이 스며드는 감성을 전달합니다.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까요? 매 순간 진심을 담아 부르는 그의 음악이 더욱 기대됩니다. 사 위 천길. 이번 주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엠브이피에서 천길은 사 위를 기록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유의 허스키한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매주 관객들의 마음을 울려온 그는 이번 무대에서도 한층 더 성숙해진 가창력과 감동적인 서사를 선보였습니다. 감성의 깊이를 더한 독보적인 창법. 천길의 가장 큰 무기는 거친 듯하면서도 따뜻한 감성이 묻어나는 보이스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이러한 특성을 살려 곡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관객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절제된 감정선 속에서도 점점 고조되는 흐름을 유지하며 한편의 인생을 노래하는 듯한 깊은 울림을 전달했습니다. 단단해진 무대 장악력과 표현력. 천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한 곡 안에서 다양한 감정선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는 특히 섬세한 감정 조절과 강렬한 표현력이 돋보였습니다. 감미로운 저음에서 시작해 점차 강렬한 고음으로 치달으며 한층 더 극적인 무대를 완성했죠. 이러한 감정의 흐름 덕분에 그의 노래는 듣는 이를 몰입하게 만들었고 무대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잔잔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앞으로의 기대감. 이번 주 사 위를 기록했지만 천길의 음악적 색깔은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한층 더 성숙해진 가창력과 표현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크죠. 과연 다음 무대에서는 어떤 감동적인 스토리를 들려줄까요? 매번 성장하는 그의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삼 위 최재명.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발표에서 최재명은 삼 위를 기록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매 무대마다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으며 트롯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도전적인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는 그는 이번에도 기존의 틀을 깨는 신선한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창의적인 해석과 새로운 스타일. 최재명의 가장 큰 강점은 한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여 한층 세련되고 감각적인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익숙한 멜로디도 그의 독창적인 편곡과 창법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느낌으로 탈바꿈되었고, 이러한 변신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극적인 표현력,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활용하는 탁월한 퍼포먼스 감각도 그의 강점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가사의 흐름에 맞춰 표정, 몸짓, 강약 조절을 완벽하게 활용하며 한편의 드라마 같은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저음에서는 깊은 울림을, 고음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담아내며 감성과 힘이 공존하는 무대를 선사했죠. 덕분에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 더욱 몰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끝없는 성장과 도전. 이번 주 삼 위를 차지하며 높은 순위를 유지했지만 최재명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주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트롯이라는 장르를 더욱 넓혀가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과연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변신을 보여줄까요? 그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위 손비나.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발표에서 손비나는 이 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매주 한층 더 깊어진 감성과 완벽한 곡 해석력으로 관객들을 감동시키는 그는 이번에도 섬세한 감정 표현과 폭발적인 가창력이 조화를 이루는 무대를 선보이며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비록 일 위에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가 보여준 음악적 깊이와 무대 장악력은 단순한 순위를 넘어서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손빈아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음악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담담한 저음에서 시작해 점점 감정을 고조시키며 클라이맥스에서 폭발적인 고음을 터뜨리는 극적인 연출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고음에서 터져나오는 애절한 감정과 저음에서의 섬세한 표현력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의 가창력은 단순히 강한 음을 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흐름에 맞춰 감정을 점진적으로 쌓아 올리며 절정으로 이끄는 힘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기교는 가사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주었고 덕분에 관객들은 그의 노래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빈아의 강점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스토리를 전달하는 능력에서도 드러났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는 특히 눈빛과 표정, 몸짓 하나하나에 감정을 담아내며 극적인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절제된 감정 속에서도 가사의 의미를 더욱 강조하기 위해 섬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쓰며 곡을 완벽하게 표현했죠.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가 있는 작품처럼 느껴졌고 그 덕분에 관객들은 그의 감정에 더욱 깊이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깊은 여운에 젖어 있었습니다. 심사위원들 역시 그의 무대에 감탄하며 곡 해석 능력과 표현력을 극찬했습니다. 이번 주 아쉽게도 이 위에 머물렀지만 손빈아의 무대는 단순한 순위와 상관없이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매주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트롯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해 나가고 있는 그의 성장은 앞으로 더욱 기대됩니다. 과연 다음 무대에서는 어떤 감동적인 스토리를 들려줄까요? 그리고 그는 일 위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일 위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발표에서 김용빈이 영광의 일 위를 차지하며 최정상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매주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온 그는 이번에도 완벽한 곡 해석과 무대 장악력으로 모두를 압도하며 우승 후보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한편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감동적인 스토리텔링이 돋보였습니다. 감성, 기술, 그리고 진정성이 조화를 이루며 완벽한 순간을 만들어낸 김용빈. 과연 그는 어떻게 일 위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김용빈의 가장 큰 강점은 한음 한음의 진심을 담아 부르는 깊은 감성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부드러운 저음에서 시작해 점점 감정을 끌어올리며 절정에서는 강렬한 고음으로 폭발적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의 창법은 단순히 기교에 의존하지 않고 가사의 의미를 고스란히 전달하는 데 집중하며 더욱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노래의 흐름에 따라 감정을 섬세하게 조절하고 한마디 한마디를 곱씹으며 전달하는 그의 표현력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부드럽고 따뜻했으며 때로는 애절하고 강렬했습니다. 이러한 극적인 감정 변화는 관객들에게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은 느낌을 주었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감동적인 작품처럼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김용빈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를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가사의 흐름에 맞춘 섬세한 감정 연출, 곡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는 절제된 동작과 표정 하나까지 신경 쓴 그의 무대 구성은 그가 왜 일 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는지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노래가 절정에 다다랐을 때 그의 목소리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담아내며 관객들의 심장을 울렸고 무대가 끝난 후에는 한동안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들과 관객들 모두 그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기립박수와 뜨거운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이번 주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자신의 실력을 증명한 김용빈. 하지만 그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이 기세를 유지하며 연속 일 위 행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강력한 도전자가 등장해 순위를 흔들게 될까요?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는 가운데 김용빈이 다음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그의 무대가 기다려지는 이유, 바로 진심을 담아 부르는 그의 음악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미스터트롯 삼십육 주차 MVP 톱7 가수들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응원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그들의 무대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나 여러분만의 응원 메시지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미스터트롯의 흥미진진한 순위 변화와 감동적인 무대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